이게 솔잎 같아요. 솔잎. 예기치 않... 낚시를 즐기시는 여러분은 모두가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시아프로티비 지에프입니다. 아, 날씨가 십이월 말이 돼서 어, 이쪽 서해안권에서는 바다 낚시를 갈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돔낚시하던 그 스피닝 릴 삼천 번을 내년 감성돔 봄 시즌이 되기 전까지 보관을 해 놓기 위해서, 잘 관리하기 위해서 릴 관리하는 요령에 대해서 이렇게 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성돔 낚시가 어떤지. 아, 저걸 어떡하냐. 뜰채 펴요. 아, 온다고 했잖아. 온다니까. 날씨가 추워서 좀 기대를 안 했는데 그래도 감성돔 얼굴은.
음, 가장 중요한 것이 오일을 주입하기 이전에 이 릴 전체를, 이 겉면을 다 좀 깨끗하게 닦거나 좀 세척을 해서, 어, 수분을 완전히 제거한 후에 오일을 주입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스풀은 분류를 해서 물에 좀 담가 놓는 게 상당히 좀 좋을 것 같아요. 왼쪽으로 돌려서 푸른 다음에 스풀을 빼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분리가 됐죠. 스풀은 따로 물에 담궈 놨다가 그 염분기가 좀 묻었던 걸 한 서너 시간 정도, 아니면 뭐 하루 내일 아침까지 담궈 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담궈 놔서 염분기가 좀 빠진 다음에 물기를 좀 싹 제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물질이 껴 있어요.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제가 그 바닷가에서 낚시를 하다 보니까 이게 솔잎 같아요. 솔잎. 예기치 않은 이물질들이 이렇게 끼는 수도 있어요. 저도 생각지도 않았어요. 지금 스풀을 풀러보고서 알았는데 이게 이물질이 이렇게 껴요. 나도 모르게 이렇게 끼기 때문에 이런 걸 제거를 깨끗이 해주신 다음에 오일을 주입하는 게 좋아요. 오일을 주입하기 전에 이 겉에 그 릴 전체에 이런 뭐 헝겊이나 이물질 제거를 한번 싹 해보도록 할게요. 물 닿지 않는 부분은 이 면봉을 활용을 해서 이런 틈새를 싹 닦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물질이 좀 상당히 많이 껴 있어요, 스풀에. 이런 데를 깨끗이 닦아주셔야 돼요.
안에 한번 탁탁 털어주시고, 이렇게 이물질이 있어요. 닿지 않는 부분들은 면봉으로 이렇게 한 번씩 닦아주시면 좋아요. 까맣게 나옵니다. 이렇게 지저분해요. 그래서 한번 더 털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물질이 좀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요. 통이죠, 바디. 바디도 전체 다 닦아주십니다. 고루고루 구석구석. 그리고 손이 닿지 않는 부분도 면봉으로 깨끗이 닦아줍니다. 핸들도 마찬가지로 양쪽으로 깨끗이 닦아줘야 됩니다. 그 반대쪽도. 그리고 면봉은 필수입니다. 이런 안 닿는 부분 안쪽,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지저분하게 묻어나와요. 릴 스풀은 물에 담글 오일은 그 릴을 만드는 회사에서 나오는 좀 전용 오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메인 샤프트에 오일을 주입을 합니다. 보통 한 한두 방울 아니면 두세 방울. 너무 무리하게 많이 쳐도 릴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어요. 적당한 것이 좋습니다, 항상. 자, 핸들 원터치 부분, 접히는 부분에 오일을 주입하는 게 좋아요. 이게 이제 원터치로 접히는 게 있고 그냥 돌려서 하는 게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양쪽으로 쳐주시는 게 다 좋아요.
여기도 한두 방울. 무턱대고 많이 친다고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삼 번 핸들 너트 회전되는 부분이죠. 이렇게 돌아가는 부분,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 여기도 오일을 한 두 방울, 한 두 방울, 한두 방울, 두세 방울. 또 베일 홀더 작동되는 부분, 암레버 작동이죠. 암레버 작동. 이 부분에도 한두 방울 떨궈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도 한 방울, 뭐 여기 볼트 쪽에도 한 방울. 보통 뭐 한두 방울. 작동 잘 안 된다 싶으면 한 두세 방울, 아니면 뭐 한두 방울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라인 홀더 회전되는 부분이죠. 라인이, 라인 홀더 회전되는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쪽이 라인이 이쪽을 통해서 나오는, 나와서 라인을 뭐 던지거나 뭐 감거나 할 때 이 베어링이 항상 돌아가는 부분이라서 여기에 뭐 녹이 있거나 아니면 이게 작동되지 않으면 라인이 손상되고 라인이 쉽게 터질 수 있어요. 이, 이곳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물질 제거도 가장 깨끗이 해줘야 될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여기도 한 두세 방울 그 정도. 링 부분은 이 라인을, 라인을 하나 껴서, 라인을 라인 롤러에 하나 껴서 이걸 이렇게 움직여서 작동해 주는 게 좋아요. 돌아가게끔, 돌아가게끔 해서 오일이 좀 골고루 들어가게끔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뿌리기만 하면 속에까지 깊숙이 침투가 되지 않기 때문에 라인을 하나 껴서 움직이게끔 이렇게 작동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 아까보다 좀 부드러워졌네요. 한 가지 더, 이 스풀을 제거하고 부분, 베어링 부분은 거의 다 쳐주는 게 좋아요. 여기도 한, 한두 방울, 그리고 안쪽도 한두 방울 정도. 그리고 한번 이렇게 돌려주시는 게 좋아요. 오일이 좀 골고루 들어가서 묻도록. 안쪽도 많이 하지 말고 여기 한두 방울만 약간 쳐주면 될 것 같아요. 많이 하는 건 안 좋고. 자, 한 방울 정도 이렇게 쳐서 쳐서 조립해 놓고요. 베어링이 있기 때문에 오일을 한두 방울 정도 쳐주는 게 좋아요. 한두 방울. 그리고 요 안쪽도 안쪽도 살짝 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꽉 조이지 말고 약간 풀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많이 좀 회전을 시켜주면 고루고루 오일이 침투가 돼서 릴에 상당히 좋을, 릴 보호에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이 부분도 조금 쳐주는 게 좋아요. 여기도 그렇게 뭐 자주 쓰는 데는 아닌데 그래도 좀 한두, 한 방울 정도, 한두 방울 쳐주는 건 좋을 것 같아요. 작동해 보시고요. 이렇게 해야 안에까지 침투가 됩니다. 오일은 거의 베어링 부분, 접히는 부분, 관절 부분들이 다 오일이 주입이 됐고, 겉에 이제 겉에 이물질을 마지막으로 한번 제거를 해주시면 돼요. 어, 좀 간단한 것 같지만 소홀히 하면 릴 수명에 치명을, 치명적일 수 있어서 이렇게 오일을 주입하고 깨끗하게 닦아서 관리를 하시면 릴을 상당히 오래 에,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자, 얼마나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의미에서 관리하는 요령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시아프로 티비 지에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